이분은 이천이십사 년 오십 세가 되는 분이고 을묘, 무인, 정미, 계묘 남자분입니다. 사십구 계유대운이 들어와 있는 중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사망하신 분이고요. 어, 해묘미에서 어, 유가 왔다는 것은 격각이 되고 격각이나 역마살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일지에도 미가 있고 묘가 있는데, 예, 인미, 귀문, 갑기 합으로 미가 끌려가고 묘미 합으로 미가 끌려가고, 그래서 이 미라는 글자 자체가 대체적으로 위력이나 힘이 약한 상태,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묘미 합이나 인미 갑기 합으로 끌려간다는 얘기는 정에 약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자기 감정이 뭔가 정에 약한 것이고, 인묘, 인묘가 많다는 것은 대체적으로 사람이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정이 많은 사람이 되는데 사십구 세 격각에 해당하는 운세, 역마살에 해당하는 운세, 해묘미 그룹하고 사유축 그룹은 정반대의 그룹이죠. 이렇게 반대의 글자가 왔을 때, 특히 미하고 유는 격각이 되는데 이렇게 격각의 기운이 왔을 때는 어, 큰 수술을 한, 하게 된다든지 죽고 사는 문제가 걸린다든지 자기 생명이 위태롭게 된다든지 궁지에 몰리게 된다든지 위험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 사람과의 인연이 끊어지는 것, 이렇게 격각이라는 것이 상문 조객에 해당하는 것인데 되게 무서운 겁니다. 그냥 단순하게 일이 막힌다, 소통이 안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보다는 좀 더 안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이 오니까 에, 편관이 되고 에, 편인이 되는데, 편관 편인이다 이런 거를 떠나서 대운에서 이미 이렇게 에, 안 좋은 기운을 암시하고 있을 때 세운에서 그것을 뭔가 재조정하는 기운이 왔을 때 안 좋은 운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운과 세운이 묘유충을 한다 이럴 때 운세가 대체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충을 한다든지 형살이 걸려 있다든지 파살이 걸려 있다든지, 예를 들어서 계유대운의 경자년이다. 예를 들어서 자유파가 걸린다. 그러면 자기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시달리는 사건이나 일이 있다는 뜻이 되고, 뭔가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든 상황, 정신적으로 뭔가 붕괴되어 있는 상태, 이렇게 파살이라는 거는 심리적으로 궁지에 몰려 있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묘유충이 있다는 거는 뭔가 에, 대운과 세운에서 충이 걸려 있다는 거는 뭔가 사활이 걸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안 좋은 일을 겪게 되고 결국은 사망하게 된 사건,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